음, 말씀을 갖고 어, 기도할 기회, 어, 기도할 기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이제 본격적으로 죽이려고 하고 전 이스라엘에다가 다윗에 대한 그 체포 명령을 내려놓았고, 다윗이 어디 있는지를 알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에 버금가는 축복을, 상급을 주기로 했고, 그리고 사람들 측근들이 다윗을 숨겨주려고 했을 때 사울은 그들에게 엄히 명함으로써 이제 아무도 그 사울이 말하는 것에 대하여 거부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먹을 것을 가지고 그렇게 했고, 권력을 가지고 그렇게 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사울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어떤 거 하나가 주어지면 그것이 이웃을 섬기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게 하는 그 어떤 원인으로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마치 그 자기 자신의 그 영광과 자기 자신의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한 그런 도구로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십계명에 음, 하나님의 이름을 만홀히 여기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요나단이 그것을 알고 다윗에게 알려줍니다. 아버지도 안다. 너가 아버지 뒤를 이어서 왕이 될 것을 안다. 그렇기 때문에 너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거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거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인데, 사울은 지금 자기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줌으로써 자기 자신이 왕에서 내려왔을 때 모든 백성들에게 짓밟히지 않고 일생 내내 그 왕 이후에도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요나단이 왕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다윗이 왕이 된다고 하는 것, 이것 때문에 사울은 힘들어한다고 이렇게 요나단이 그 다윗에게 알려주고, 아버지도 그걸 알고 있으니까 다윗인 너가 이렇게 지금 아버지로부터 뜻하지 않은 고통을 당한다. 참 진실된 친구의 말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이렇게 뭐 죽이려고 하고 뭐려고 하려고 해도 음, 뜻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냐면 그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읽을 수가 있는데, 첫째는 그 다윗이 누가 뭐라 그래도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고 하나님에 의해서 택함을 받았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오늘 본문에도 있지만은 다윗은 그 율법을 잘 따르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도를 무엇보다도 먼저 지키고 있다. 그러니까 제사장과 그 흐름을 매우 소중히 여기고 있고, 그리고 예언자의 말씀을 가장 우선시를 두고 있고, 그에 따라서 왕이 있다. 이렇게 순서와 법도를 항상 생각하면서 어려울 때나 또는 즐거울 때나 그 아래에 이스라엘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예배, 그 아래에 왕도 물론이거니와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 있어야 된다. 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 다윗은 흔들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역시 어떤 기준이 분명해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어떤 그 일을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세운 이런 중대한 이 구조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만나고 대화하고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그것이 맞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기도할 이유가 생긴 것이고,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다. 그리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신다. 비록 응답이 더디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맞다. 예를 들어 이제 십일 절 같은 경우에 보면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음, 그일라 사람들이 블레셋에 의해서 공격을 받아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다윗과 그의 육백 용사가 가서 그일라 사람들을 살려줬거든요. 그런데 또 일이 어떻게 됐는지 그일라 사람들이 그 은혜는 모르고 다윗을 또 사울에게 넘겨줄 것 같으니까 다윗이 그 불안감에 기도하는 겁니다. 답이 없으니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제 잡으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게 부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딱 부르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 하듯이 그 기도의 자세가 돼 있고 기도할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데 소원이 뭐냐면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이랬어요. 이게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하나님과 직접 대화를 하려고 하는 거죠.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이랬어요. 근데 곧바로 하나님이 뭐 내려올 거다, 넌 어디로 가라 이렇게 바로바로 얘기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한참 이제 그 말씀과 그 뒤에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이랬잖아요. 그리고 뒤에 한 칸 띄고 여호와 이렇게 시작되는데 그 사이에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렸고 어떤 환경이었는지는 성경에 기록하지 않아요. 그러나 바로 뭐 음성을 들려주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려움 속에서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그 마음을 알아야 뭐가 생기니까요? 지혜가 생기니까. 그 전략이 생기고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게 되고 어디에 있어야 될지를 알게 되고 뭐 해야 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자기가 도와준 사람이 자기를 고발하고 있어요. 이건 상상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낌새가 보이고 그런 소문이 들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는 기도할 뿐이다. 시편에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이제 하니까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때가 됐다는 건 뭡니까? 이게 모든 지금 이 사람들과 이 그들의 생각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제 드디어 말씀하셨는데 그가 내려오리라 이제 응답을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십이 절에 다윗이 뭐라고 했냐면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 그러니까 다윗과 다윗의 그 육백 명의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또 기도하죠. 이제 하늘문이 열리니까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이랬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확인이 된 거죠. 그일라 사람들의 그들이 나를 진짜 팔 건가 말 건가, 이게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또 피하기 시작합니다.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된 건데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어, 기도를 했을 때 뭐 곧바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기보다도 하나님이 모든 상황에 어, 기도하면서 보신다는 거예요. 이 테스트라는 테스트. 하나님이 자꾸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다윗의 그 특징은 어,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한다. 어떨 때는 빨리 오는 응답도 있지만 어떤 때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래도 다윗은 그게 하나님의 법이니까 그 법을 지킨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 듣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순종을 합니다. 그렇지, 하나님이 어떤 경우에도 우리에게 대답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듣고 그 사람이 응답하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시스템으로 성경이 돼 있으니까 그 어디를 읽어도 이런 그 structure 안에, 이런 프레임 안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사실 그래요. 음, 사울이 다윗을 이렇게 막 죽이려고 쫓아다녔는데 자세히 읽어보면 죽이려고 그러면 또 하나님이 이리 빼 옮기고, 죽으려 잡히려고 그러면 또 이리 빼 돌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하는 사람은 지키고 그 악한 것들은 계속 힘을 빼게 하고 지치게 한 다음에 스스로 멸망시켜요. 하나님의 이 지혜를 누가 알겠느냐. 아무튼 어, 다윗의 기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 어떤 위기에, 굉장히 극심한 위기에 지금 처해 있는데 그렇게 했고, 심지어는 그 다윗의 시편에서 노래를 하잖아요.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도 내가 해를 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천만인들이 전부 사울의 말에 벌벌 떨면서 그 말을 들어야만 되는 이런 나라를 사울이 지금 만들어놨어요. 그래도 다윗은 시를 짓고 노래를 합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제 하나님의 방식이 뭐였냐면 항상 그런 거예요. 이게 내부적으로 어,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어, 이게 기도하는 사람이 약하잖아요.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 힘이 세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부적으로는 이기게 할 수가 없으니까 또 자기 백성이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당시에 가장 강력한 적이 누구냐면 블레셋이에요. 블레셋. 그래서 이 블레셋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다윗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거기 그 일 절 말씀에 또 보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등장해요. 그러면 이 블레셋이 등장하면 당시에 이스라엘은 거의 죽었다고 봐야 돼요. 죽었다고 봐야 돼요. 무기도 안 되고 군사 전투력도 안 되고 아무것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블레셋 사람이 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지금 탈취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걸 전해준 거예요. 뭐 탈취하고 갔다 이게 아니라 지금 탈취하고 있다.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고, 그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한 해에 농사를 이제 털어가지고 곡식을 만들어서 이 그일라 유다 백성들이 먹고 살아야 되는 양식을 지금 털고 있는데, 그 시점을 또 아니까 이 블레셋이 또 훔치러 달라들었어요. 그러면 이거 뺏기면 이제 굶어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 위기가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계속 옵니다. 계속 와요. 이 악한 영이, 악한 마귀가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심기를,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시각을 이게 뒤흔듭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는 행동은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바로 물어요. 뭐라 그러냐? 내가 가서 이 블레셋을 치리까? 묻죠. 기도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에게 또 좀 시간이 흘렀어요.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라. 그래서 그일라를 구원하라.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읽을 때 이십삼 장에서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움직였냐 하는 것을 이십삼 장 안에서 듣고 이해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한번 보면 이, 그 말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말을 해줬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면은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현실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들어보면은 정반대. 그들은 지금 죽고 사는 일 때문에 숨을 못 쉬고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블레셋을 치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딱 사람들을 보니까 전혀 사람들은 칠 의사가 없고 도망갈 생각만 하고 있는 거죠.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먼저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니나 나나 똑같아요. 뭐 구원이니 뭐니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괜히 뭐 나 구원받았다 이렇게 하고 앉아있다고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삼 절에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려운데, 왜 유다에 있기도 두렵냐면 아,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해서 열두 개로 땅을 나눠서 분배를 했잖아요. 그런데 유다가 어디 있냐면 이 블레셋하고 붙어 있어요. 유다라는 이 땅이. 그래서 이 그일라 사람들은 농사를 하고 타작할 때가 되면 항상 불안한 거예요. 블레셋에서 농사도 안 짓고 바닷가에서 날마다 놀고 먹고 하면서 해변 지역에 있으니까 그냥 여기에 이스라엘이 힘없는 이스라엘 뭐 좀 농사 좀 해놓으면 와가지고 가서 또 뺏어갖고 뺏어가 이랬다는 거죠. 약탈을, 약탈을 했다는 거예요. 이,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그렇게 될 때 사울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근데 이런 상황이니까 유다에 있기도 두려워. 그러니까 유다 땅에 사는 것이 자기들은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유다 땅이 어떤 땅인가요? 유다 지파의 땅이죠. 갈렙의 땅이고 정말 하나님이 가장 아끼는 땅 아닙니까? 열두 지파 가운데. 근데 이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뜻을 거기에 두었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말이 훈련돼 있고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이 훈련돼 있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모든 것을 판단하는데 아주 이게 세팅이 돼 있는 이게 세상입니다. 어, 다른 말로 하면은 아주 속이 터지는 거죠. 하나님이 볼 때 뜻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두렵다. 두려움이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이렇게. 그랬더니 다윗이 이제 또 답이 없잖아요. 다윗이 이런 사람인데 뭐 거기서 뭐, 뭐 나를 따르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다윗이 이러질 않아요. 참 다윗은 그런 겁니다. 왕이니까. 여호와께 다시 묻습니다. 두 번째, 오늘 여기서 세 번 기도하는데 다윗이 또 물어요. 여호와께서 대답하시죠. 뭐라 그러냐면 일어나라. 낙심해 있으니까 그일, 그일라로 내려가라. 이 내려가라는 얘기는 지금 블레셋에서 국경까지 가라는 거예요. 정면 승부를 하라는 거죠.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제 확실하게 도장을 찍어줬어요. 그러니까는 음, 다윗과 그의 사람들, 이, 이제 아까 거기 보면은 십삼 절 육백 명이라고 그러죠. 사백 명에서 이백 명 늘었어요. 이백 명이 늘었다는 건 뭔 얘기인가요? 사울이 그만큼 더럽게 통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윗 쪽으로 자꾸 붙어야지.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와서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대로 순종하니까 축복을 받았다. 이런 얘기예요. 다윗의 움직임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이 믿음이죠. 다윗의 믿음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그거예요. 그 믿음을 아, 결코 놓치지 않아요. 결코 붙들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다. 블레셋이 아니라 그 무엇이라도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이 전통이 예수님께 이어지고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져야 된다. 그런 얘기고, 이제 전쟁이 끝나니까 음, 다윗 생각이 뭐냐면 어, 가축을 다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또 전리품을 몰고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사장을 찾는 거죠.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아히멜렉의 아들 육 절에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이거 기억이 나잖아요. 이 아비아달 한 사람이 살아남아가지고 에봇을 들고 왔어요. 제사장의 복장을. 그러니까 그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이게, 이게 율법과 법도가 제대로 잡혀있는 왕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내려오니까 그걸 가지고 여차여차 여차 해가지고 제사 드렸다. 그, 그 부분을 다 뺐어요. 뺐고 이제 상황 끝났고 이제 또 사울이 설치기 시작하죠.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꼭 등장. 이 어떤 사람이 나타나면 다윗은 위기예요. 첩자기 때문에. 사울에게 알리니까 사울이 이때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겼다. 이제 이, 이제 세상도요, 보는 눈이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이제 도가니 든 쥐다 이런 거예요. 근데 자기가 나중에 죽음에 이르죠. 무슨 일을 더 설명해야 될까요? 아무튼 사울이 이제 전 군사들을 전부 불러 모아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이제 시간이 시간이 지나고 이제 그런 스토리는 지나고 사울은 쫓고 다윗은 도망가고 사울은 쫓고 다윗은 도망가고 계속 이제 그와 같이 하고 또 사울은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가지고 백성들을 또 농락하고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자기 나라를 지키고 얼마나 이 악마들이 이 세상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지 몰라요. 이거를 봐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개인에게도 그렇지만은 교회에도 그렇고 온 세상에 이게 쫙 깔려 있어요. 이게 다 깔려 있다고. 그러니까는 눈에 보이는 것은 양의 탈을 쓰고 있는데 그 속에는 아주 그냥 이리가 막 득실거려요. 이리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그냥 뱀이 그냥 다 그냥 안에서. 그래서 그거를 이 간사하다, 이 간교하다 그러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이 땅에서 속지 않으려면, 심지어는 잡아먹히지 않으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그래서 아, 정과 욕심을 십자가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결국은 어, 사울이 거의 다윗을 에워싸가지고 이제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인데 하나님이 또 어떻게 한다고 이 블레셋을 또 들었다 놨다 하니까 블레셋을 싹 일어나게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치고 오고 있기 때문에 왜 그럴까요? 아니 다윗이 블레셋을 그일라에서 쫓아냈잖아요. 그러면 이들이 물러가서 또 군사를 또 우르르 모아가지고 또 치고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말을 사울에게 알려주니까 사울이 이제 다윗을 잡으려고 하다가 그때 돌아서서 이제 블레셋을 막아야 되잖아요. 그게 더 급하니까 그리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블레셋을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세상에 뭐죠 힘 있는 걸 가지고 들었다 놨다 하면서 오늘날에도 이 하나님이 이렇게 일을 하시니까 하여간 이 다윗과 같이 자세를 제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십팔 절에 이에 사울이 다윗 쪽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느곳이라 칭했고, 다윗이 거기서 이제 점점 올라가죠. 밑에 있다가 유다 끄트머리에 있다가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가서 이제 예루살렘 근처로 지금 접근하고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 이 사해 왼쪽에 있는 엔게디 요새에 머물렀다. 여기서 이제 군사를 모으고 어, 이스라엘을 지킬 전략을 짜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를 계획하는 이런 그 요새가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살면서 숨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피하고 싶어도 그러지 말고 하나님의 이 법도 율법, 하나님의 원칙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 원칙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현실의 움직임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가 없음을 믿습니다. 성령과 능력으로 우리를 늘 지키고 보호해 주셔서 살아계신 주님의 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이 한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